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떨고 있다고 하네요. 트럼프가 김포공항을 배경으로 압박을 한 것 같은데요.
미국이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전격 체포해서 미국으로 압송을 했습니다. 3시간에 걸친 전격 작전 끝에인데요. 자, 이걸 보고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. 하지만 더 놀란 사람들은 두 명이 더 있다고 합니다. 김정은과 이재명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와중에 백악관에서 공식 SNS 계정에 이 사진을 올렸습니다. FAFO라는 글자를 써 놨습니다. 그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, 근데 이 슬랭대로 해석을 한다면 이거라고 합니다. 장난 아니다. 까불면 다친다. 이 배경이요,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. 이게 무슨 뉴욕 공항이나 워싱턴 공항이 아닙니다. 여기 우리나라 공항이에요. 김해국제공항입니다. 부산에 있는. 왜 이 김해국제공항에서 나온 사진을 굳이 이 시기에 올렸을까? 의문이 들어가는 겁니다.